눈 내부에서 계속 물이 생성되고 빠져나가고 그 순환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섬유주라는 곳은 일종의 눈의 하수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곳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은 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녹내장 초기는 증상이 없다가 이제 말기로 가면서 이렇게 증상이 심해지는 거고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물이 나가는 하수구가 막히면서 이런 섬유주가 막히면서 갑자기 급격하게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안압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급격하게 통증이 오고 잘 안 보이고 눈도 빨갛게 충혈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본인이 응급실에 갈 정도로 보통 통증이 많이 호소하고요. 그쪽 눈이 아프면서 그 뒷머리도 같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녹내장 환자는 전체적으로 그 발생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일 밑에 있는 진한 파란색은 40세 미만이고요. 그 위는 이제 40세 이상입니다. 절대 다수는 40세 이상이죠. 하지만 이제 젊은 축에 속하는 40세 미만의 환자들도 그 발생률이 좀 증가한다는 그래프입니다. 녹내장 치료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안압을 낮추는 게 유일한 치료 방법입니다. 안압을 낮춰야지 진행이 멈추고요. 이 안압이라는 것은 눈 내부 압력인데 이거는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눈 안에는 방수라는 물이 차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방수는 요 모양체라는 곳에서 생성이 되고 이게 이제 순환을 해서 섬유주라는 곳으로 빠져나갑니다. 눈 내부에서 계속 물이 생성되고 빠져나가고 그 순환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섬유주라는 곳은 일종의 눈의 하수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곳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렇게 얼기설기 마치 필터처럼 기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섬유주에서 요건 기둥주자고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은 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생성은 보통 다 일정한데요. 이제 배출이 저하되게 되면은 당연히 안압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방수 유출 기능이 저하가 되면서 안압이 상승된다는 거고, 그 원인에 따라서 대부분 우리가 흔히 녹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방수 유출이 저하가 되고 하는 그런 1차성 원발성 녹내장입니다. 2차성 녹내장은 특수하게 1차적인 먼저의 질환이 있고 그거랑 연관돼서 이제 녹내장이 생기는 경우를 2차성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또한 양상에 따라 분류를 하기도 하는데 이 섬유주가 물리적으로는 닫혀있지 않고 잘 열려 있는데 이제 안압이 상승하는 경우를 개방각 녹내장, 그리고 갑자기 이 섬유주가 뒤에 있는 홍채랑 맞닿으면서 이 나가는 길이 갑자기 물리적으로 막히게 되고 그래서 급격한 안압이 올라가는 경우를 폐쇄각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보통 개방각 녹내장이 이제 만성의 경과를 걷고 폐쇄각 녹내장은 처음 시작할 때 급성의 이제 경과를 밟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녹내장이라고 하는 개방각 녹내장은 그 안에 이제 정상안압 녹내장이 포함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녹내장 초기는 증상이 없다가 이제 말기로 가면서 이렇게 증상이 심해지는 거고요. 우리나라 대다수의 녹내장 환자들은 정상안압 녹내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학 조사를 보면은 한국에서 대략적으로 일본이나 한국 이런 동아시아권, 중국도 마찬가지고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 한 70에서 90%는 정상안압 녹내장에 속한다. 대부분의 연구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서양 같은 경우는 이제 정상안압 녹내장이 30, 40%인 거에 비해서 상당히 높죠. 정상 안압 범위라도 우리가 유전적으로 취약하기 때문에 그거는 내 시신경에 상대적으로 높은 안압이라서 정상 안압이 생기는 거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병태적인 원인으로는 시신경의 혈액순환 문제가 있다든가 혹은 시신경 주변의 면역체계 이상도 어느 정도 관련이 돼 있다고 합니다. 녹내장 아까 한 종류로 좀 특수한 걸로 뒤에 설명드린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증상이 심하게 오는 타입의 녹내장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급성 폐쇄각 녹내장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물이 나가는 하수구가 막히면서 이런 섬유주가 막히면서 갑자기 급격하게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안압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급격하게 통증이 오고 잘 안 보이고 눈도 빨갛게 충혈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본인이 응급실에 갈 정도로 보통 통증이 많이 호소하고요. 그쪽 눈이 아프면서 그 뒷머리도 같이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또 헷갈려서 신경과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두통이 있다 보니까요. 잘 안 보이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유발 요인이 있는데 대다수는 어두침침한 데서 고개를 숙인 자세나 밭일을 한다 혹은 바느질을 한다 이러면서 고개를 장시간 숙이고 있을 때 이런 게 좀 잘 유발이 되기도 하고요. 먹는 약이 있거든요. 먹는 그 감기약 중에서 이렇게 홍채를 산동을 시키는 약이 있습니다. 이 동공이 커지게 되면은 또 여기 이 부분이 좀 좁아지게 되면서 갑자기 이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부학적으로 이 전방각이라는 공간이 좀 좁은 사람한테서 잘 생기고, 내 눈이 좀 작고 전방이 얕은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얘가 더 좁아지기 때문에 이런 좀 위험성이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이 눈에 나가는 길이 막힌 거기 때문에 이 물이 나가는 방수의 유출의 지름길을 만들어주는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홍채에 작은 구멍을 뚫어주면 여기 안에서 잘 못 나가고 저류되고 있던 방수가 이 구멍을 통해서 바로 출구랑 가까운 곳으로 나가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그 레이저를 한 예시를 보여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차성 녹내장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게 신생혈관 녹내장이 있는데요. 당뇨 망막병증이나 이제 망막 혈관 폐쇄 때문에 이런 눈에 나쁜 혈관들이 막 생기게 되고요. 이 혈관이 아까 그 물 나가는 부분, 섬유주라는 부분에 이렇게 나쁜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방수가 지나가는 길을 막으면서 안압이 상승하는 타입의 녹내장입니다. 염증성 녹내장은 눈 내부의 포도막염이라고 하는 혹은 이제 이런 세균성, 이건 안내염이라고 하는 이런 염증 상황에서 이런 염증 물질들이 또 마찬가지로 그 눈에 물 나가는 길을 막게 되면서 안압이 상승하게 되는 타입의 2차성 녹내장입니다. 우리나라 녹내장 환자는 전체적으로 그 발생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일 밑에 있는 진한 파란색은 40세 미만이고요. 그 위는 이제 40세 이상입니다. 녹내장 치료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안압을 낮추는 게 유일한 치료 방법입니다. 안압을 낮춰야지 진행이 멈추고요. 이 안압이라는 것은 눈 내부 압력인데 눈 안에는 방수라는 물이 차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방수는 요 모양체라는 곳에서 생성이 되고 이게 이제 순환을 해서 섬유주라는 곳으로 빠져나갑니다.
눈 내부에서 계속 물이 생성되고 빠져나가고 그 순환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섬유주라는 곳은 일종의 눈의 하수구 역할을 하는 거죠. 이곳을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은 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방수 유출 기능이 저하가 되면서 안압이 상승된다는 거고, 대부분 우리가 흔히 녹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방수 유출이 저하가 되고 하는 그런 1차성 원발성 녹내장입니다. 2차성 녹내장은 특수하게 1차적인 먼저의 질환이 있고 그거랑 연관돼서 이제 녹내장이 생기는 경우를 2차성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또한 양상에 따라 분류를 하기도 하는데 이 섬유주가 물리적으로는 닫혀있지 않고 잘 열려 있는데 이제 안압이 상승하는 경우를 개방각 녹내장, 그리고 갑자기 이 섬유주가 뒤에 있는 홍채랑 맞닿으면서 이 나가는 길이 갑자기 물리적으로 막히게 되고 그래서 급격한 안압이 올라가는 경우를 폐쇄각 녹내장이라고 합니다. 보통 개방각 녹내장이 이제 만성의 경과를 걷고 폐쇄각 녹내장은 처음 시작할 때 급성의 이제 경과를 밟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다수의 녹내장 환자들은 정상안압 녹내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학 조사를 보면은 한국에서 대략적으로 일본이나 한국 이런 동아시아권, 중국도 마찬가지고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 한 70에서 90%는 정상 안압 녹내장에 속한다. 대부분의 연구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정상 안압 범위라도 우리가 유전적으로 취약하기 때문에 그거는 내 시신경에 상대적으로 높은 안압이라서 정상 안압이 생기는 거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병태적인 원인으로는 시신경의 혈액순환 문제가 있다든가 혹은 시신경 주변의 면역체계 이상도 어느 정도 관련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이 눈에 나가는 길이 막힌 거기 때문에 이 물이 나가는 방수의 유출의 지름길을 만들어주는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홍채에 작은 구멍을 뚫어주면 여기 안에서 잘 못 나가고 저류되고 있던 방수가 이 구멍을 통해서 바로 출구랑 가까운 곳으로 나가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그 레이저를 한 예시를 보여준 사진입니다.